이건 도마도예요. 도마도가 이렇게 다 저기 하고 나면 이렇게 놔뒀더니 그냥 위에 얹어놨는데 하나의 이, 요 안에 씨가 엄청나게 많이 싹이 났더라고요. 그 땅속에 깊이 묻은 거는 이렇게 씨가 위로 올라오고 겉에 있는 거는 이 안에서 그냥 터가지고 말라 죽었어요. 그냥 화분에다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은 먹다 남은 거 도마도 사서 잡수고 잡수기 전에 하나 남, 하나 남겼다가 화분에다 꼭 찔러 놔 보세요. 그럼 이렇게 싹이 터요. 올해 이거 옮겨 심어가지고 이제 도마도 따 먹으려고. 이건 대추방울 도마도 노란색인가 봐요. 싹이 트고 다 이렇게 빈 껍데기만 이렇게 올라왔네요. 혹시, 혹시 집에서 화분 화초 키우시면은 이런 화분에서 화초 키우시잖아요. 그러면 요 구탱에다가 방울토마토 하나 넣어놓으세요. 그러면은 딱 안 터뜨리고 심지 않아도 자연으로 나니까는. 여기는 지금 방울토마토 열 개 넣어놨어요. 나중에 싹 트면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마늘 꼬다리 잘라서 심어 놓은 거예요. 잘 크고 있죠? 이건 달래 같은데 달래도 심어서 이렇게 놓고, 이거 콩나물 씨로 주워 간 거예요. 이제 지금 키워가지고 오월 달에 정리시켜주면 돼요. 제대로 자리 잡게끔 하나씩 다 이렇게 심어주시면 돼요. 다음에는 천도복숭아 보여드릴게요.